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은 기아의 봉고쓰리 트럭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차량은 포더블유디 차량이고요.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 컬러는 블루 컬러로 가장 인기 많고 많이 찾으시는 블루 컬러 차량이고요. 앞쪽에 보시면은 전면부 부분에 크게 뭐 기스나 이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아래쪽에 뭐 덕트 부분도 깨끗한 편이고요. 그다음에 헤드라이트 부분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이 굉장히 짧아요. 이천십구 년 차량이고 주행거리도 이만 칠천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딱 봤을 때 차가 굉장히 새 차처럼 보이는 정말 주행거리, 연식 나쁘지 않은 아주 괜찮은 차량이고요. 그리고 휠 상태 한번 보시면은 휠 같은 경우는 약간의 까짐은 있습니다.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도 한눈에 봤을 때도 굉장히 여유가 있거든요. 보시면은 아직까지 한 팔십 퍼센트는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용도 변경도 없고 사고 이력, 단순 수리, 교체 아예 없는 차량이고요. 정말 상태 너무 괜찮은 차량이고 뒤쪽에 휠 보시면은 여기 약간의 까짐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차량 앞서 말씀드린 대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그 다음에 철판 적재함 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블루투스도 들어가 있고 정말 차량 상태는 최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하부 상태도 체크해 봤을 때 all 양호한 차량이고요. 그리고 뒤쪽에 리어 램프나 이런 부분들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음, 그러면 운전석으로 한번 가볼까요? 네. 아, 이, 이 열로 한번 가볼게요. <laughs> 이 열. 예. 안쪽에 내부만 딱 보더라도 정말 차가 너무 깨끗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어, 공간도 나쁘지 않아요. 공간도 여유가 꽤 있어서 뭐 만약에 좀 힘드시면 이렇게 다리 올려서 가셔도 될 것 같고 굉장히 이 열도 되게 넓은 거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시트 상태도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. 진짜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도 전혀 기스나 뭐 오염 없이 아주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그럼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 아우. <laughs> 일단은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
너무 네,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이만 칠천이백사십오 킬로미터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그리고, 어, 스티어링 휠 보시면은 스티어링 휠도 진짜 너무 새 거처럼 한눈에 봐도 너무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요. 버튼이나 이런 거 상태 아주 양호하고, 그리고 중앙에 center fascia 보시면은 뭐 에어컨 공조 시스템 이런 부분들도 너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. 뭐 오디오 시스템도 아주 깨끗하고, 십이 볼트 aux 단자, 유에스비, 그다음에 요 사륜, 이륜 바꿀 수 있는 요런, 어, 기어 노브나 요런 부분들도 정말 새 차 마냥 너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. 컵홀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. 요거는 폴딩 가능한 거 아시죠, 여러분? 그리고 조수석 상태도 보시면은 일단 시트 상태 이런 것만 봐도 아, 이 차를 얼만큼 탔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너무 깨끗한 상태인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선 바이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은 아주 깨끗하게 정말 사용감 거의 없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천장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요. 그러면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가격은 천오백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차량 정말 연식도 굉장히 짧고 주행거리 아주 짧은, 주행거리가 삼만 킬로미터가 채 안 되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